저 정도면 유추할 수 있지 않나? 저거 다해 보니까 위에 두 조각은 필요가 없었네. Nice. <웃음> <웃음> 근데 그게 저작권 노래면 진짜 죽겠 찢겨 죽게 되는데. You recognize this suit s oh, I don't like w h this is g o i n 아, 작권 냄새, 나네 진짜 못 불렀으면 Just 좋겠다. 아, 니하 이렇게 웃데왜 자꾸 아, 니하 이렇게 웃어? 왜 야, 레드 카펫 뭐야? 야, 이번에 목소리가 묵인가 본데? 그러게. 아 왠지 너그 반사 시킬 수 있을 거 같은데? 거뭐 <laughs> 오. <웃음> 오. <웃음> 오. 캡틴 똥댕이. 야, 이거 뭐야? 이야이 이거 뭐야? 이거 야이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야 뭐지 이게? 이거 약간 그거 아니야 그 뭐하는 거지 이게? <laughs> 잠깐만 여기도 있어. 오 어? 잠만 가만 있어봐 소리 난다. 아 지나갈 때 소리 나네 저게. 런치 패? <laughs> 오 이거 봐봐요 신기오 준다 신기해. 어때? 괜찮지? 괜찮은데 진짜로. 근데 이거 뭐뭐 뭐 해야 되는 게 있어? 그냥 우리끼리 음악 만들면 되는 거 아니야? 이게? 나다 누르긴 눌러야 된다는 건가? 아니야. 근데 여기 불 들어와 있어. 아 됐다. 아 이건 저작은안 걸리겠다야. <웃음> 오! 오오오 <laughs> <잠깐. 웃음> 오, 뭐냐 이거? 제가 우리가 만든 음악 토대로 나오나 봐. 맞잖아. 와, 이거 미쳤는데 게임. 음악재능이 있는 것같네 아들 그렇게 말하더라. 시작하기 전. 오, may look t 얘가 하는 일이 무대 그거였나? 그런가 봐. 내칠 e 다 i 치우는 거 봐, 조명. ㅋ <laughs> ㅋ 근데 보이잖아. 이 아, 아 피다네. 아... 약간 이거 아까 그 이끼랑 그거 반대 버전이아 내가 얘 생체 리듬을 어떻게 맞춰야 되지? 급발진한 아이 속도 그대로. 아하, 갈수 있어. 그 속도 그대로. 그 속도 그대로 아닌데? 어디 가지? 가만 있어, 그냥! 가스가면서한번안 <laughs> 어, <laughs> 죽으니까. 하나. <laughs> 어디냐, 걔? 네. 아, 아니 제대로 맞췄는데 피는 왜 나는 거야? 네, 늦는데 한 박자? 먼저 아, 가. 아니야, 이거 봐. 조사한데 거기 길이 안 보이는데. 저 오른쪽 아래 좀 뭐야? 아야, 아, 아 뭐야? 아, 아, 길. 어, 뭔가 꺼진다, 꺼진다. 빨리 가야 될거 같아. 빨리 가, 그러니까 빨리 가, 빨리 <laughs> 가. <laughs> 네가 빨리 안 가놓고. 아니네, 아니. 뭐야? 뭐야, 시발. 아, 이씨잠잠만 아, 만 아, 시바, 가만! 아, 만 아, 시바! 아, 시 아, 시바! 아, 시바! 아, 시바! 아, 다바발 시바! 인정바다 시바! 아, 오바 아, 시오 아, 그바 아, 시데 I am not getting on that stage. Come on, May. You used to love to sing like musicians and stuff. Remember? Ha! <laughs> Thank you, Cody. That was missing musicians. Now, yeah. Go and find an orchestra. 어이, 아! <laughs> 그봐, 천상의 보이스다 이번엔. 존나 싫어. 오, 랩개 이쁠 거 같은데 여기? 야, 뭐냐 이거? <laughs> 어 씨발 봐 깜짝이야 오. 아니 미친 개 <laughs> 아니 죽는 요소를 넣어놨어 오. 깜짝 놀랐네 어 <laughs> 아, 이거 피아노 그거 아니야? 오. 피아노 줄 위에? 잘 몰라 안에 아, 리코더 있다 야 일로 가는 거 같은데 와 이거 지금 생활기스까지 다이 만들어놓은 거야? 어어 들어가는데 있네? 들어왔구나 어나저 <laughs> 구멍으로 가는 건가 봐어 <laughs> <오>, 뭐야 여기인가? <laughs> 나 어떻게 가지? 이걸 제껴 주면 굿 훌륭해. 어... 아씨. 자빨 방패를 드세요, 용사님. 이게 막아지나? 오. 오 맞네. 휴. 조시켜야지긴장감 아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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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어깨가. 나못 가. 왜 네. 먼저 갔어? 먼저 <laughs> 게는데 너무 두고 있잖아 네. 어? 야! 야! 나이 아, 어, 어, 만들어지네 와 네. 이거 미친 자 네, 내가 네. 오늘쪽 먼저 만들어 줄게 미쳤네 이 게임 진짜로 와아이 와, 둘, 이 병신아 거기 너무... 아니 거기 별로 아자요 점프로 점프로 하겠다고 그거를? 같이 자 아니 X발 왜 이렇게 멀지? 범위가 왜 이렇게 헷갈리냐 한단 막자 쉬고 막자 쉬고 여 네, 안전하네 와 촛불 조심 피아노 링리는 소리 나네. 블링블링블링블링블링블링블링가링블링블링블링블이블링블링야링블링블링블가블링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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같은 <놀람> 나중에 움직기가 자유로울 것, 젠 시발 양심도 없지. 먼저 몹 잡은 놈이. 와, 뭐야 저기 천국인가? 오, 오케스트라인가? Look over there, look, look, look. It's by the devil. You have to go and save the orchestra. 오, 야, 특팩. Go, go, go. 연료 같지 그 저게? 4. 아 먹어야 되는구나 oh, 그렇구만 아아 the... 생다 멀리 안 가네? Yes, 어 뭐야 저 저게 또 악마 같은데? 아야 uh, yeah, Excuse me That orchestra that you got locked up in there <laughs> 려야 되는데 려준다는소 아니야 <laughs> <Let's get> those... <laughs> 아어 oh. 너무 안 돼. 바다라 음공 아이언 메이 캡틴 뚱땡이와 아이언 걸 근데 넌왜안 날아? <laughs> 너는 왜안 나라? 왜너 씨발 <시발> 정감적인 이름이야? 가져왔나? <laughs> <laughs> 뭐지? 열쇠 열쇠 잡아야 되나? 열쇠 잡은 건가? 따라와. 나 하나 잡. 두개 필요한가 본데된 건가? 됐나봐. 별로 안 어렵네. 싱그러운데 얘네 또. 반만 구했겠지 또. 두 팀은 더 필요해 보이는데. 힘네 <laughs> 선원 머니만 따르고 하는 건 아니니까. 어, 그럴 수도 있어. 야, 뭐, 쟤네 익사하겠는데? 구름 맞추지 마. 아, 울게 해서 안개 거치게 하는 거 아닐까? 그 안개가 더 생기지 않을까? 어, 거친다. 아, 맞나 보네. 그럼 저 가운데 있는데 제외하고, 이렇게 아래로 내려오, 야, 너가 그거 좀 해줘. 내가 여기서 잡을게. 찾아야 되는 것 같은데, 이 새끼들. 아래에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야, 못 찾겠어. <laughs> 아, 진짜 안 보여, 생각보다. 잠깐만. 점점 넓어지는 것 같긴 해. 아, 구름이 움직인다? 야, 어, 저새 어디 가? 야, 울어. 울어. 울어, 진짜. 이새 화났는데? 하지만 안 되지. 으로. 예, 뭐, 뭐 있다, 뭐 있다. 뭐지 이거? 차다, 차다. 어, 어우시발 바로 하나 잡아주고. 내 생각에 하나 더 있을 거 같아. 이거 이거 안개 거쳐야지 누를 수 있어 여기. 여기로 아... 구름 좀 데려와줘. 아예 서 있을게. 구름을 미는 건 너인 거 같다는데? 아 미는 게 나야? 아 그러네. 그렇구나. 내가 미는 거였구나. 컷. 컷. 나의 컷. 우와. <laughs> 이 h a t therapy is not. Now go and g an <laughs> 그왜 아주 한패 됐어? 그러니까 씨발. 했는데 <laughs> <이마이. 웃음> 됐어. 왜? 어? 어 관객이다. <laughs> 사이버펑크 VIP인데 난. <laughs> 우리 VIP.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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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rty over here. What's up? <laughs> <let> <laughs> Sorry, kids. No kids. g e 어, 아니요. 저희는 집에서 버렸어요. 하하, 모요 요요! 로스틱 빅과 함께! 아킴, 제 브로우! 당신과 함 예예예! 그들은 제 클라이언! 뭐야? 오, 뭐야 이 새끼? 잘 나가나봐요, 이거. 이제는 더잘 나가네요. 하하하하하하! 한맞지 여로다. 오오 야, 이... 뭐냐, 이게? 개쩐다. 옛날에 그 어릴 때 갖고 놀던 그 스프링 같다, 이거. 그래, 오, 지게 스프링. 어, 미치, 미끄럽게 생각보다. 와, 만난 거다 오, 빨라진다. 보스터. 오, 야, 뾰로로로막이막이데 기가 막힌다 야, 이거. 미친 야 느낌 이상하다. <laughs> 참. h 사 y 다 e didn't do anything! Groove! w o o h 이 o g 뭐 하네, 아니 뭐 이상한 <laughs> 거리라는줄 알았지. <laughs> 아 그냥 각자 해줘야 되는구나 계속 볼륨이 점점 올라가는구만. 자 들어가 들어가 춥시다. <laughs> 엉덩이 맛지야아 뭐야 이거? 여 리듬 게임 리듬 게임. 데려가는 거야 이거? 우와 와와 뭐냐 뭐야, 뭐냐 뭐야. 미쳤다 이게 이게 제 게임 속에 게임이 몇 개야 우와 와개 빠르다 와 대단하다 oh, oh. <laughs> 진짜 잘 만들었다 진짜 믿을 수가 없다 이게 게임 하나라는 게 uh, are we still no, we got 그래 곧이하치받 존나 좋다 Showtime. 필요한 게다 모였대 이 씨발 wow. 이 새끼가 <laughs> 저 새끼 주둥이에서 저런 소리가 나올 줄이야. 나야? 나? 넌가 봐. 뭐야? 존나 어색해게임 화면에 너 그걸 나 이상해. 부담스러워 씨발. 뭐야? 뭐야? 와, 저건 부담 개쩔겠다 야. <laughs> Come on m Can do this. I believe in you. Come on. 어디가? <laughs> 부르는 거 듣는 거 아니야. It beautiful, me Thank you. <laughs> well, well, well. <laughs> 이리 와 새끼야 빨리 빨리 끝내게 입술이 시X 나왔다 틀렸다 아누구 게임을 이렇게 터트리네 오! 살짝 탈먹기가 있는데 어색하다 뭔가 <laughs> 사람이 움직이니까 코디! 메이! 내가 이걸 너한테 한건 미안해 다시 모든 걸잘할수 있는 방법을 알아 네가 할 일은 싸움을 잃지 말아야 해 로즈! 아기! 정말 미안해 나에 대해서 걱정하지 마 너는 집에 갈수 있어 아니야 로즈, 사랑아 너의 잘못이 아니 We've been fighting. It isn't. No, Rose. It was never your fault.